못생겼다? 이거 뭐라 그랬어? <laughs> 여러분 다들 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 시작할 컨텐츠는 진격의 아잉눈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아잉눈들 분들이 오셨다고 하셨는데 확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많이 왔을라나? 한번 봐야지. 와, 벌써부터 렉 걸려. <laughs> 오, 오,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잠깐만. <laughs> 야, 뭐야. <laughs> 야, 이거 내가 봐도 너무 야, 이거 와, 미쳤다. 일단 오늘 일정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1서버 헤네시스 걸어가면서 마을 한 바퀴 돌 건데요. 걸으면서 이제 하면서 아잉눈 알리기 스타트로 바로 갈 겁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헤네시스 성형하는 곳 있잖아요. 공중 라이딩으로 전부 위로 숨을 거예요. 인원 데려와서 몰카 한번 할 거거든요. 한 번에 떨어지는 겁니다. <laughs> 자, 바로 갑시다. 와우, 지금 아잉눈 점프하는 거 봐. <laughs> 아, 진짜.
이동혁 5,000원에 이런 컨텐츠를 기획하신 거죠? 대체 왜죠?
3, 2, 1, 가자, 고고. 자, 진격에. 자, 바로 걸어갑시다. <laughs> 지금 마을 초토화 될 겁니다, 지금. <laughs> 와, 지금 헤네시스 지금 벌써부터 점령당했죠, 지금. <laughs> 아, 지금 헤네시스 한번 점령당했어요, 지금.
이연재 2,000원 다들 밖은 괜찮으신가요? 기숙사 돌아가야 되는데 비가 어마무시하게 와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 와, 지금 아잉눈 점령당했어요. 집 들어가보자, 집. 여기 고고. 야, 여기 한번 가보자, 여기. 여기 집. <laughs> 오, 야, 여기 사람 개 많은데? <laughs> 안돼, 안돼. <laughs> 나가라고. <laughs> 지금,
이동혁 3,000원 이게 그 아잉협회인가 그거냐니.
아니, 지금. <laughs> 일단 잠시 성형 하는 곳으로 집합. 다들 위로 쭉 한 번만 올라가 주세요. <laughs> 일단 다들 여기서 대기하세요. 나오면 안돼. 몰카야. 어디로 갈까? 유저를 어디서 꼬실까? 아, 이분은 메린이 아니에요. 이분은 아니야. 님, 혹시 아잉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거 조는 아나운서 혹시 저랑 좋은 곳 한번 안 가실래요? <laughs> 오케이, 섭외했어요 지금. <laughs> 오케이, 섭외했어요. 아잉눈도 보고 내가 상품도 보고 얼마나 좋아. 여기 <laughs> 연락 한번 와주세요. <laughs> 자, 선생님, 혹시 천국에 한번 와보셨나요? 오늘 그 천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<laughs> 일로 아잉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묻은 말로 한 번만 해주시죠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다음에 꼭 꼭 아잉눈 성형하기로 약속. 자, 바로 오케이. <laughs> 아, 오케이. 다들 다시 위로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이 서버에 또 사냥하고 있을라나? 아, 이 사람 진짜다. 혹시 저랑 좋은 곳 한 번만 가실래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한 분 왔습니다. 약간 무슨 진짜 사이비 종교 같은데. 아, 렉 좀 있는데. 오케이, 잘 숨었어. 네네. 귀여워. 귀엽죠? 눈치챈 것 같죠? 자, 고! <laughs> 고! 아니, 눈치챘어. 다 떨어져. <laughs> 다 떨어져. 이 사람 눈치 깠어, 지금. 이 눈치 깠습니다, 이거. <laughs> 아이, 좀 귀엽죠?
아, 이분 놀라셨으니까 아, 그럴 수 있지. 이거는 내가 정신적 피해 보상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주는 것 같은데. 자, 아잉눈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라스트 한 명만 더 가고 단체 사진 찍을게요. 변절자 루시드누한테 ICBM을 한번 응징해 주겠습니다. 와, 이거 뭐야? 오, 이거 너무 옛날 사람인데. 이분 한번 데려가 볼까요? 와, 이거 뭐야? 국모야? 아, 이분 괜찮네. <laughs> 아, 정신개조 한번 시켜드려야 되겠는데? 저랑 한번 좋은 맵 가보시지 않으시... <laughs> 네, 물론입니다. <laughs> 천국 한번 보셨나요? <laughs> 아, 오케이. 지금 그럼 천국 한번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들 고! <laughs> 아, 동전충 진짜 죽어. <laughs> 아이, 동전충 진짜 다 눈치 깠어. 뭐야. 이분 지금 어리둥절했어 지금. <laughs> 이분 말끼리 잠깐만. 아, 잠깐만, 지금 큰일 났어 지금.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, 다행히. 오케이. 그거 꼭 이 캐릭터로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잉파 한 명 더 이제 데려왔습니다. 아, 즐겜 하세요. 찍을게요. 아, 자, 마지막 아잉눈. 마지막 아잉눈으로 막 장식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좋습니다. 아, 내가 내 입으로 해용하면 어떡해. 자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오늘 너무 좋아요.